아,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시간이 저녁이에요.
네. <laughs> 네.
내일 전시회를 가셔야 되는데 급하게 네, 네,
네, 저희도 전시회 때문에 이제 새롭게 출시하는 이제 550P라는 모델이고요.
네, 네,
지금 카페 쪽에서도 조금 이제 관심이 좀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구조는 이제 앞보기 시트는 이제 동일하게 들어가고 이제 후면 쪽 구조만 좀 바뀌면서 이제 실내 디자인도 좀 많이 바꿔봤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요거는 좀 프리미엄 모델로 갖고 가려고 풀옵션 차량으로 가서 진짜 옵션이 뭐 한두 개, 두 개 정도만 갖고 갈 수 있도록 이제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네, 네, 네. 외부부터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네, 외부는 이제 그 어닝은 이제 저번 동일하게 이제 수동이랑 이제 자동 선택으로 가능하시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뭐 전기인 있고, 그리고 이제 외부 콘센트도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지고요.
네, 네, 네,
서비스 도어는 이제 저번에 550S랑 동일한데 이게 조금 작아졌어요.
네, 네,
네, 조금 작아져서 수납이 이제 그 550S보다 줄어든 게 단점이고요.
네,
대신에 이제 싱크대 쪽이 좀 더 많이 커졌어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 이제 서비스 도어를 한 개 뚫을까 말까 하다가 요번에는 일단
네, 네. 뚫릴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그렇죠. 이제 원하시면은 요건 일단 고민 중에 있어요. 이제 한 곳을 더 뚫을지 말지는 일단 뚫을 수 있는 구조로는 해놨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아웃트리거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들어가고 오수통도 이제 80리터 기본.
80리터. 네,
네, 80리터 기본이고, 그 다음에 이제 고정형 변기.
네.
네, 고정형 변기가 들어가고, 나머지는 동일하게 요소수 이제 물주입구.
청수는 몇 리터예요?
정수는 150 그대로, 네, 들어가고요.
150. 네. 실내가 되게 궁금해요. 아까 얼핏 봤는데도 색깔이 되게 많이 변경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실내는 이제 요새 좀 유럽풍으로 <laughs> 네, 신경을 좀 많이 썼고요.
네. 유럽풍.
일단
Listen, I can see the light of day.
입구부터 보시면은 이쪽을 파서 이제 신발을 더 넣을 수 있게, 네, 공간을 좀 더 살려드렸고요.
네. 네. 이쪽 공간. 네.
그리고 이제 동일하게 이제 문을 열어서, 원래는 이제 밑으로 열렸는데 짐을 넣을 때 이게 좀 문이 걸그적거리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옆으로 여는 걸로 문은 이제 변경되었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일단 이제 커진 이제 싱크대, 네, 싱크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많이 유행하는 이제 대형 싱크볼이 들어갔고요.
네. 네.
그 다음에 혹시 몰라서 저희는 이제 대리석 상판을 한 번 더 덮을 수 있게 이거 쓰셔도 되고 이제 나중에 빼셔도 되고, 네, 그렇게 하나 더 추가해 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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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콘센트도 이제 양념통이랑 기본 콘센트 이제 들어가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샤워장 쪽으로 가시면은 이제 요새 많이 쓰는 또 템버도어, 네, 이제 문에 이제 간섭을 좀 덜 받게 하려고 이것도 적용해 봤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블랙 이제 상부장, 이제 이것도 이제 욕실에 쓰는 디자인으로 한번 제작을 해봤어요.
네. 네.
그래서 네, 욕실용으로 쓰시고, 세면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애들이 많다 보니까 어린 애들이 많아서 요번에는 좀 낮게 설치를 해봤거든요.
욕실용. 네. 네. 네.
그래서 혹시나 이제 또 높게 설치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높게도 설치가 가능.
네. 아, 높낮이는 원하시는 대로.
네, 높낮이 가능.
네.
애들이 이제 못 씻어서 맨날 들어서 씻는 경우가 많아서 요번에는 좀 낮게 제작을 해봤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들어보시면은 이제 또 이제 550에도 없던 서랍, 양쪽 이제 서랍이 이제 들어갈 수 있게
네. 네.
이제 두 칸의 서랍을 넣어놨고요.
네.
네, 그리고 요거 기본으로 이제 블루투스 스피커 겸 시계.
부드럽네요. 네.
아직 전원은 안 들어와 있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오디오보다는 이제 작아도 이제 소리는 잘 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요것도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졌고요.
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옷장이에요.
옷장.
네, 옷장으로 해서 이제 옷을 걸 수도 있고, 요거는 아니면 이제 고리식으로도 설치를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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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옷장이 또 기본적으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소파도 이제 좀 많이 바뀌었어요.
네.
아쿠아 재질로 이제 요거랑 이제 파란색 이제 두 가지 선택은 가능할 수 있도록.
네. 네. 아, 두 가지를 섞어서도 되고, 섞는 건 안 되고.
섞는 건 안 되고 일단은 이제 <laughs> 요거 이제 민트색 아니면은 이제 블루 두 가지 해서, 쿠션은 지금 민트랑은 이제
네. 블루. 네. 네.
그 분홍색 쿠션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아직 안 올려놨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냉장고 전자레인지는 동일하게 150리터, 전자레인지는 20리터 들어가지고요.
네. 네.
테이블도 이제 좀 좁은 것 같아서 지금 움직이는 거예요.
네.
<laughs> 하여튼 좀 좋은 자재를 많이 쓰려고 해봤는데, TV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삼성 이제 루멘 TV.
네. 네.
네, 지금 이제 LG 거보다는 삼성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서 삼성 걸로 이제 설치를 해봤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무시동 컨트롤러도 이제 그 싱크대가 아닌 이제 벽 쪽으로 가서 이제 돌을 걸치게 제작을 해봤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상부장도 이제 이렇게 이제 푸시식으로 열릴 수 있게 해놨고요.
네.
그리고 네.
네.
그다음에 이제 550P <laughs> 이것도 이제 흰색으로 이제 여기랑 여기는 좀 나무 느낌 나라고 일부러 엣지를 안 붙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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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요거는 이제 엣지를 안 붙여서 나무 느낌은 나고 있어요.
네.
그다음에 이제 벙커는 이제 기존 550이랑 동일하고, 이제 저희는 높이가 높기 때문에 제가 성인인 제가 앉아도 이제 괜찮을 정도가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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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등도 이제 터치로, 네,
네. 안쪽에. 네, 이렇게.
이렇게 터치로 가능하고 콘센트 이제 시가잭 이제 같이 들어가 있고요.
네, 안쪽에. 네. 혹시 550P가 프리미엄이 이신가요?
네, 일단 프리미엄으로 <laughs> 저희가 이제 해봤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거는 이제 3점식 벨트의 이제 의자.
네, 그렇죠.
네, 저번에 잠깐 소개시켜드렸는데 시트랑 이런 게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네. 네.
하시고 레바도 이제 양쪽에 살 수 있게, 원래는 한쪽이었는데 양쪽으로 이제 해드렸고요.
네. 네. 네.
그다음 벨트는 이제 이렇게 제껴서 3점씩 사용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밑에 레일로 되고요.
네.
그래서 의자가 지금 가장 크게 업그레이드 된 부분이고요.
네. 네.
나머지는 이제 가구 컬러랑 이제 세부 사항들이 좀 많이 바뀌었죠.
네. 기존의 550이랑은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2열까지는 똑같은데 뒷구조가 거의 많이 바뀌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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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게 이제 가격일 것 같아요.
네.
네.
가격은 일단 저희가 이제 거의 풀 옵션에서 이제 옵션 자체를 없애는 거기 때문에 하부 보강 기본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인산철 540, 그리고 태양광 820.
네. 네. 네.
네, 태양광도 지금 업그레이드 됐거든요.
네.
820 되고, 옵션은 이제 블랙박스랑 이제 휠만,
네. 두 가지만 추가하면 풀옵션.
네, 풀 옵션이고 나머지는 다 기본 사양에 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 기본. 네. 프리미엄이네요.
네.
그래서 금액이
금액은 저희가 6,990으로.
앞자리가 6자.
<laughs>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번 전시회 기간에는 저희가 이제 인산철 540을 800으로,
네. 네. 전시 기간 동안에.
예, 이번에 이제 그 출시 기념으로 배터리는 이제 800으로 올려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보통 550도 저희가 이제 테라스 들어가고 이제 풀옵션 가면 거의 7,000 정도 넘어갔었거든요.
네. 네.
지금에서 가시면은 이제 가격대는 풀옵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전시회 때 이제 1호부터 계약이 나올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계약을 하게 되면은 기간은, 출고 기간은 어느 정도?
지금 이제 1호는 일단 지금 한 세대 정도는 지금 S에서 이제 P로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 네.
그래서 기간은 지금 봤을 때 9월 말에서 일단 시작은 9월 말부터가 될 것 같아요.
네. 한 4개월.
네, 4개월에서 이제 전시 지나면 이제 더 넘어갈 수도 있고.
네. 네.
네.
빨리 하셔야 되겠네요.
그렇죠.
네.
<laughs> 네.
이게 그러면 바닥 그 난방 히터는 D5 기본으로.
G5 기본 들어가져 있어요.
네.
예. 에어컨도 기본 벽걸이형에서 지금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실제 테스트 해보니까 지금 태양광 600 기준일 때 시간당 한 25에서 30A 정도 먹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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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충분히, 그리고 에어컨 이제 뒤에 있는 것보다는 이제 중간에 있다 보니까 틀어놓으면은 한 20분 내로 금방 시원해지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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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에어컨이 사이드에 달린 거는 또 잘 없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뒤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효율이 중간에 있는 게 더 낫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는 뒤에보다는 뒤에는 수납을 주고 여기는 이제 에어컨이 왔고요.
네. 네. 전시회 때 뭐 오시면은 어떤 특별한 혜택 그거 말고 혹시 뭐 다른 것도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이렇게 오프 보고 오셨으면은 제가 조금 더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그러니까 전시회 때 현장에 가서 오픈을 하는 걸로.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프로모션 540에서 800 업그레이드, 네, 되는 걸로.
네.
네.
이제 해가 거룩거룩 지지만 이제 전시회 때 많은 성과 있으시길, 네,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늦게까지 <laughs> 기다려주시고 한 오프 PD님 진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신차 나오면 또 달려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Doing my best not to run away.